지난달 13일 경기도 교육청 앞에 학부모들이 모였습니다. 경기도의 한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성추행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성폭력 가해 교사에 대한 엄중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철저히 규명하고 엄중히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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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하라!
전국적인 스쿨미투 바람이 분 2018년 이후 4년이 지났지만 학교 내 성범죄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스쿨미투 우먼 파이터팀은 지난 2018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4년간 자신이 근무하는 학교 학생들에게 성추행 및 성폭행을 저지른 혐의로 재판받은 교사 155명에 대한 판결문 297건을 분석, 이들이 어떤 처벌을 받았는지 살펴봤습니다. 이곳에서 근무하던 A전 교사는 2016년 3월부터 이듬해 8월까지 제자 5명을 14차례 강제추행했습니다. A교사가 학생들에게 저지른 성범죄는 끔찍했지만 그가 받은 형량은 고작 징역 1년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스우파팀이 A씨의 판결문을 확인한 결과 이상한 점을 찾아냈습니다. A씨 판결문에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즉 청소년 성보호법 제7조 제3항과 형법 제298조가 적용됐습니다. 신고 의무자가 성범죄를 저질렀을 경우 가중처벌하도록 한 청소년 성보호법 제18조가 누락된 것입니다. 청소년 성보호법 제18조는 신고 의무자인 교사가 자기의 보호, 감독을 받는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성범죄를 범할 경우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A씨를 기소하면서 가중처벌 조항을 적용하지 않아 A씨는 법령에 나온 형량보다 낮은 징역 1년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18조가 적용됐다라고 하면은 징역 1년이 아닌 6개월 더 연장이 돼서 징역 1년 6월이 선고됐을 것 같습니다.
검찰의 실수로 가중처벌을 피한 교사는 또 있습니다. B 전 교사는 2019년 5월 제자 1명을 강제추행했습니다. B씨는 2심에서 500만 원의 벌금형을 확정받았습니다. B씨 역시 제18조를 적용받지 않았습니다. 제18조가 적용됐다면 벌금액은 500만 원에서 최소 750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스우파팀이 최근 4년간 성범죄 교사 155명에 대한 판결문 297건을 전수 분석한 결과 청소년 성보호법을 위반해 유죄 판결을 받은 101명 중 90명이 제18조를 적용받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성범죄를 저지른 교사의 89%가 법률이 정한 가중처벌 조항을 피해간 겁니다. 제18조가 적용돼 가중처벌받은 교사는 11명으로 전체의 11%에 불과했습니다. 법원과 검찰이 신고 의무자인 학교 교사의 성범죄에 대한 가중처벌 조항을 제대로 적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법당국이 학생들을 상대로 성범죄를 저지른 교사들을 엄중하게 단죄하기는커녕 오히려 솜방망이 처벌을 한 겁니다.
경찰이나 검찰 자체도 교사의 성범죄의 경우에 당연히 18조를 규정을 해야 된다라는 인식 자체가 없었던 것 같고, 법원에서도 이 조항 자체가 잘못 적용이 됐다라고 생각을 되면 검사한테 공소장을 변경하라고 했을 텐데 재판을 하는 판사 자체도 여기에 대한 인식이 없었기 때문에.
스우파팀은 대검찰청과 각급 법원에 제18조를 적용하지 않은 이유를 물었습니다. 대검 측은 제18조를 적용하지 않은 사실을 일부 인정했습니다. 대검은 서면 답변을 통해 공소제기 시 제18조를 적용법조에 명시하지 않은 사례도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대검은 또 스우파팀이 이 문제를 지적한 뒤인 3월 25일 해당 법 적용에 대해 일선에 주의를 촉구하는 등 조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주의를 촉구했는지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정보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이어 공소제기 당시 검사들이 해당 조항을 인지하지 못했던 것 아니냐는 질문에 대검은 답하지 않았습니다. 법원 역시 검찰의 잘못된 공소 사실을 바로잡지 않아 성범죄 교사들이 가중처벌을 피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스우파팀은 제18조를 적용하지 않고 형량을 정한 이유를 듣기 위해 판사 9명을 상대로 여러 차례 인터뷰를 시도했지만 만날 수 없었습니다. 법원은 불고불리의 원칙에 따라 검찰이 공소 제기한 내용만 재판할 수 있기에 제18조를 적용하지 않고 판결을 내렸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형사소송법 제298조 제2항에 따라 검찰이 공소를 미흡하게 진행했을 시 수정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스우파팀이 공소장 변경을 요청하지 않은 이유를 묻자 대다수의 법원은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전고법 김근홍 공보판사는 공소장 변경 요청은 법원의 의무가 아니다 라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지난 2018년 전국적인 스쿨미투 운동을 촉발한 용화여고의 학내 성폭력 가해자 C전 교사 역시 제18조를 적용받지 않았습니다. C씨는 2011년부터 2012년까지 학생 5명을 12차례 강제추행했지만 형량은 징역 1년 6개월에 그쳤습니다. 용화여고 학내 성폭력 사실을 처음으로 세상에 알린 강한나 씨도 성범죄 교사의 솜방망이 처벌을 지적했습니다.
피해자의 수와 그들이 겪었을 고통에 비해서는 가해자의 행위에 대한 처벌이 좀 미흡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교내 권력형 성폭력에 있어서는 제18조 신고 의무자의 성범죄에 대한 가중처벌이 꼭 필요하다고.
시민단체 정치하는 엄마들 역시 성범죄 교사에 대해 제대로 된 처벌을 내려달라고 호소합니다.
교사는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로서의 의무를 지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동 대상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 가중처벌 대상이 되고 또 그에 따른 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판결에서 그 부분이 얼마나 적용되고 있는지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아동의 권리를 위해서 사법부의 엄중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스우파팀은 판결문 분석으로 얻은 성범죄 교사의 범죄 행위와 형량에 대한 데이터를 공익적 차원에서 뉴스타파와 세명대 저널리즘 스쿨이 운영하는 단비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합니다.
내 목숨을 걸어서라도 지키려고 하는 것은 국가가 아니야. 분명히 소위 애국 이런 것이 아니야. 진실이야.